안녕하세요. 오늘은 합식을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지금 합식이 꽃이 거의 만개 상태인데요. 지금 보고 있는 것이 군자에서 나온 군병이라는 품종이네요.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? 이것은 황춘이네요. 화방이 선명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. 그 너머에 뭐가 있을까요? 홍색으로 피는 황양이 보이네요. 흐드러지게 피고 있네요. 다음에는 무엇을 볼까요? 지금 황이 보이고 있습니다. 황합식입니다. 송이가 이저녁보다 꽃이 더 활짝 벌어졌네요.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? 이것은 맹화입니다. 맹화는 지금 꽃이 일부는 지고 있네요. 홍색으로만 피고 있는 도향이 보이네요.
그 뒤편에 또 도양이 하나 보이고요. 앞쪽에는 약해비수가 하나 보이네요. 이것은 몽화화입니다. 처음에 꽃이 벌어질 때는 꼬불꼬불 했는데 확 퍼들어지니까 아주 활짝 펼쳐져 보이네요. 몽화화. 끝으로 중품 황춘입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